안녕하세요. 라넌제이 파크골프의 진꾸입니다. 여러분, 한 주 정말 잘 지내셨나요? 요즘 날씨도 좋고 파크골프 생각이 스물스물 막 올라오시죠? <laughs> 오늘 여러분과 함께 파크골프 기본 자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영상을 위해서 제가 special guest 한 명 모셨습니다. 바로 승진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승진 씨, 그러면 간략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여기 대구 수성구에서 주로 라운딩을 하고 있고요. 경력은 한 이 년 정도 됐습니다. 그리고 옆에 계신 진꾸님과는 올해 같이 가평에 올라가서 이 급 생활스포츠 지도자 파크골프를 합격을 하고 금이 환영했습니다.
예! <laughs> 아, 그러면 승진 씨 이 년 정도 파크골프를 치셨는데, 아, 이거는 놓치기 쉬운데 뭔가 중요한 것 같은 거, 그런 거 하나 좀 꿀팁 얘기해 주실 수 있어요?
네, 있죠. 모든 구장에서 하고 있지 않는 준비 운동.
<laughs> 맞아요. 저도 진짜 준비 운동을 안 하는 편이긴 한데 간략하게 몸 정도만 푸는 정도인 것 같아요.
그렇죠. 까짝까짝 움직이죠.
그러면 방금 승진 씨가 얘기했던 준비 운동 뭐가 중요하고 파크 골프를 하기 전에 어떤 동작을 하면 좋은지 한번 알아볼까요?
네.
교수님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대구 한의대학교 시니어 스포츠학과 정찬교 교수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 팔현 파크 골프장에 나와 있는데요. 자, 오늘 저와 함께 준비 운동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자, 골프채를 가지지 않고 자, 맨손으로 할 수 있는 준비 운동. 두 번째로는 골프채를 이용한 근육 준비 운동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맨손으로 하는 준비 운동입니다. 우리 몸에 있는 여러 관절을 풀어주는 것이 자, 첫 번째 운동이 되겠습니다. 목관절, 어깨관절, 손목관절, 허리관절, 그리고 무릎관절, 마지막으로는 발목관절까지 라운딩 전 반드시 준비 운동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보시는 바와 같이 골프채를 이용한 준비 운동이 되겠습니다. 다리는 어깨 넓이만큼 벌리시고요. 팔은 천천히 내리시고 앞으로 동그란 원을 그리면서 채를 들어줍니다. 그리고는 오른쪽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체는 고정하고 상체를 오른쪽으로 쭉 이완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멈췄다가 다시 제자리로, 그리고 왼쪽으로 이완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제자리로. 자, 팔을 내리기 전에 두 손으로 파크 골프채를 머리 뒤쪽으로 천천히 내려서 어깨를 이완해 줍니다. 자, 그리고 다시 원위치에서 앞으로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근육 이완 운동이 되겠습니다. 자, 파크 골프채 헤드가 아래쪽을 향하게 해서 좌우로 손을 흔들어 줍니다. 자, 주의사항은 너무 빠른 속도로 좌우 운동을 할 경우에 손목이나 발꿈치에 무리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천천히 할 수 있도록 합니다. 반대 손으로도 똑같은 동작을 반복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근육 이완 운동이 되겠습니다. 자, 팔을 펴서 두 발과 파크 골프채로 삼각형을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팔과 다리를 쭉 펴서 어깨부터 허리, 대퇴가 이완될 수 있게 자, 천천히 자세를 잡아줍니다. 이 동작을 삼 회 정도 반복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파크 골프는 한쪽 방향으로만 치는 운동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준비 운동이라든지 평상시 연습을 통해서 좌우 밸런스를 맞춰주는 것이 아주 중요한 요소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파크 골프 준비 운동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았습니다. 충분한 준비 운동은 여러분의 스코어를 확실히 줄여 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감사합니다.
오! 교수님 정말 감사합니다. 어, 준비 운동이 이렇게 중요한지 저도 미처 몰랐네요.
어우, 근데 진짜 배우기 좋게 잘 준비하셨더라고요.
저도 내일 구장에서 반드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승진 씨를 모신 이유가 어, 저는 오른손 스윙을 하고 승진 씨는 왼손 스윙을 해서 여러분들께 양손을 다 알려드리려고 모셔왔어요.
좋은 취지 같습니다.
네. 어, 구장에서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왼손잡이이신데도 불구하고 오른손 채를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아, 저는 당연히 생각했거든요.
네.
근데 다들 어? 왼손잡이 채도 있네? 어? 왼제비네? 이러면서 되게 신기하시더라고요.
아, 그랬던 것 같아요. 이게 오른손 채와 왼손 채가 서로 대칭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어, 약간 생소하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네, 많이 생소하시죠? 각도 다르고 아예 없다고 생각하시더라고요.
어, 그쵸.
네, 그게 잘못된 건데 <laughs> 안타깝더라고요.
예.
이게 왼손채도 있는데 사람들이 전부 다 골프를 치시다 보니까 골프 치시는 많이 계시잖아요.
맞아요.
강사님들 같은 것도 골프 치시는 분 많이 계시다 보니까 왼손잡이여도 오른손으로 쳐야 된다. 약간 그런 강박관념 같은 게 있어가지고 억지로 치시고 계시더라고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음, 맞아요.
안타까워요. <laughs> 저를 만났더라면.
<laughs> 아, 너무 재밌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오른손잡이지만 왼손을 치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는데 어, 이게 교차하니까 굉장히 스윙도 어색하고 비거리도 안 나고 팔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왼손이신 분들이 오른손 치려고 얼마나 많이 노력을 하셨는지 와, 그게 느껴지더라고요.
남들보다 육 개월 더 하시더라고요.
아, 저, 네, 그 정도 해야 될 것 같아요, 정말.
근데 그게 무슨 고생입니까? <laughs> 쉽게 갈 수 있는 걸.
아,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승진 씨랑 그립 잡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이번에는 한 손 그립 잡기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 저는 오른손잡이니까 오른손잡이 기준으로 이제 왼손 그립 잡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왼손 그립 잡기는 처음에 채를 배꼽 방향으로 두시고 채 끝에 약 십 센티미터 정도 남겨두신 다음에 왼손에 손가락 세 개를 살포시 감쌉니다. 감싸고 나서 검지를 자연스럽게 채를 감싸시고 엄지가 바로 이 채 끝과 배꼽 방향이 되도록 나란하게 잡으시면 이게 바로 스퀘어 그립입니다. 하지만 공이 슬금슬금 오른쪽으로 많이 간다, 아니면 슬라이스를 조금 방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손등이 많이 보이는 스트롱 그립을 잡으시면 되고요. 어, 공이 계속 내 공은 왼쪽으로 간다, 그리고 훅을 좀 방지해야겠다 하시는 분은 이제 손바닥이 조금 더 많이 보이는 위크 그립을 잡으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왼손은 반대겠죠? 왼손잡이는 오른손 그립을 하셔야 됩니다. 그럼 오른손으로 한번 그립 잡기를 해볼까요? 일단 스퀘어 그립 보여주세요. 자, 반대로 스트롱 그립은 제가 손등이 많이 보여야 된다고 했죠? 스트롱 그립입니다. 또한 위크 그립은 손바닥이 많이 보여야 된다고 했죠? 손바닥이 많이 보이는 위크 그립입니다. 그러면 이제 한 손 그립 잡기 말고 양손 그립 잡기에 한번 배워볼까요? 오른손잡이 기준으로 이제 아까 배웠던 왼손 스퀘어 그립 잡기에서 오버래핑 그립을 먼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버래핑 그립은 이 엄지를 살포시 그 위에 감싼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바로 뒤집었을 때 이런 식으로 검지가 이제 새로 잡은 손가락에 새끼손가락에 살짝 겹-, 겹치는 느낌, 이 사이에 살짝 끼는 느낌으로 잡으시면 됩니다. 이 그립은 양손의 일체감을 높이고 임팩트 지점에서 헤드의 움직임이 굉장히 높아지는 그런 그립입니다. Interlocking 그립은 요대로 딱 들었을 때 짜잔! 이제 왼손의 검지와 오른손의 새끼손가락에 깍지를 끼시면 됩니다. 확실히 interlocking 그립을 하면 양손의 밀착력이 높아지고 손에 힘이 들어가요. 그래서 손에 힘이 약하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가장 많이 파크골프에서 친다고 이제 이야기 나오는 베이스볼 그립입니다. 베이스볼 그립은 야구 방망이 쥐는 것처럼 따로따로, 따로따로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하지만 잡기 쉬운 반면에 방향성과 견고함이 좀 줄어들어서 보통은 오버래핑 그립이 가장 많이 사용됩니다. 이번에는 왼손잡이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어, 왼손은 오른손잡이를 먼저 한 손 잡기를 하고 오버래핑 그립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손에 힘이 들어가는 interlocking 그립 보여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어, 왼손잡이 중에서도 베이스볼 그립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스탠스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스퀘어 스탠스. 양발을 십일자로 벌리고 몸통 회전에 유리하며 안정적인 스탠스입니다. 두 번째로 오픈 스탠스. 몸이 열리고 슬라이스 볼이 나가기 쉽습니다. 세 번째로 close 스탠스. 몸이 닫히고 훅볼이 나가기 쉽습니다. 각자의 스윙이 다르기 때문에 본인한테 맞는 스탠스를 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파크골프 기본 자세에 대해서 함께 배워봤었는데요. 이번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부탁드려요.
꾹 부탁드려요. 안녕.
안녕!